핑크 공주야?
핑크 공주 hi. Hi.
그냥 벨소리 울릴까 봐 그런 걸걸?
빛이 별론데?
오세요, 언니.
잘 먹을게.
오셨어. 이건 내가 좋아하는 거. 두 개. 야, 살 빠진 것 같아.
어, 얼굴 했어.
많이 힘들었나 봐. 무릎이 자유분방하네. 와우. Hi. Hi. 스무 살? 되게 귀여워. 저기 앞에 한번 가볼래? 아기자기한 거 많아요.
어, 빨강머리 애기.
우와. 어, 샤브샤브. 뭔가 여유롭다, 그치? 수진이 오늘도 더듬이 있네?
어?
오늘도 더듬이 달고 왔어. <laughs> 아. <laughs> 얘 이름 뭐더라? 한약방이야. 나 이런 느낌이 너무 좋아. 커튼 패턴 무엇? 아, 숨차. 오늘 허벅지 박살 진짜 많이 난다.
아, 남산 보인다. 계단이지? 여기 올라가면 천국 있는 거야? <laughs>
아, 존나 힘들어.
우리 허벅지 많이 고생한다.
나 진짜 예쁘다.
밤에 오면 진짜 예쁜데.
오늘 운동 많이 하시네요. 네, 오늘 정말 확
갑니다.
아니, 그냥. 대단하다, 진짜. 빨리 올라가, 바보야. 맞아, 맞아. 어. 옳지, 옳지.
고양아, 안녕.
꺼져.
우진아, 오늘 하루 어땠니? <laughs> Me too. 와, 여기 교복도 대여해주네. 잘살 기념관이래. 신기하다. 안녕. 안녕. 너무 이쁘다. 여기서 라면도 팔아. 어, 이거 그거지 않아? 기영이? 기영이 그 검정고무신에 나오는.
아,
응. 여기 여기 꽃이 이쁘게 폈네.
내 친구들이네?
응. 응?